횃불 없나요? 이거. 아, 근데 이건 설치하는 거지? 내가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. 어, 이거 뭐지? 어. 아하. 어, 이건 뭐야? 마을 보상? 아, 이런 것도 있구나. 아, 힘들어. <laughs> 아, 광산. 그냥 돈은 여기서 벌어야겠다. 근데 루비 같은 건 대체 어디서 하는 거지? 그러면 루비를 하려면 꽤 깊은 곳까지 들어가야 한다는 소린데. 와. 어... 나 뭐하지? <laughs> 아, 나 이거 뭔지 알겠다. 화석 나왔던 자리. 아. 아, 근데 화석보다는 그게 더 비싼데. 그거는, 음, 이거 하다가 나온 거거든요? 네, 사야겠는데? 광산 힘들다. 이런 황무지 같은 데 가야지 나오는. 아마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는 게 아마도 그 발견해서 팠던 거 아닌가 싶은데. 그 팠던 자리들. 아, 힘들어. 캥거루 일로와. 와, 근데 진짜 애들 너무 너무 달려든다. <laughs> 이제 막 도망가. 맞추기 힘들군. 악어 일로 와봐. 악어 와봐. 응. 어? 나 안 물렸는데? 일로 와봐, 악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후. 후, 아야.
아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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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, 어지러워. <laughs> 이렇게라도 안 잡으면 안 돼가지고. 하... 광산 속상. <laughs> 여기서 하면 그냥 될까? 잠깐만, 나 삽 두고 왔어? 어. 어, 뭐가 내구도들이 다 떨어졌네. 응? 오, 한방. 응. 아, 근데 돈 버는 게 이거밖에 없나? <laughs> 사실 이것도 찾는 거 한참이잖아요. 어, 비 와서 혹시 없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?
이게 많이 나와주면 좋은데. 돈 버는 게 조금 쉬웠으면 좋겠다. 오. 아, 저 반짝이는 디스크 저거. 아, 그 왜 상점 걔 안 오지? 걔가 와야지 돈 진짜 많이 벌거든요? 아, 이게 보니까요. 지금 좀 궁금해서 광산 쪽을 좀 공략을 보고 있는데 광산 들어갈 때마다 맵이 바뀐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렇게 바로 앞에 있었던 문이 안 보였던 거였고, 음, 아, 광산에서 박쥐 잡을 때 점프해서 때리면 잘 죽는데요. 하, 어? 그리고 아까 그 광산에 막 기둥 같은 벽들 큰 거 있잖아요. 이거 곡괭이로 부술 수 있다고 하는데? 그 부시면 무너지는 거 아닌가? <laughs> 아니, 부실 수 있구나. 너무 딱딱해 보여가지고. 뭐야? 뭐지? 이거 혹시 그건가? 이거 휘파람 소리. 어, 잠시만. 이거, 이거 아마 그거일 텐데? 비 올 때만 등장하는. 어, 근데 어디서 들린 거지, 소리가? 와, 나 순간 진짜 또 공포. 야, 이 게임 내가, 아, 이거 진짜 공포야. <laughs> 어디서 들린 거지? 아, 아까 그거 알려준 건가? 여기 있다! 헐. 테드셀리. 아, 그래. 얘 맞아. 얘가 그거거든요? 얘는 사냥에 관련된 아이템을 좀보다 비싸게 팔 수 있고 무기도 살 수 있대요. 아, 맵을 돌아다니다가 휘파람 소리가 들린다면 깡통을 뒤집어 쓴 테드셀리가 있대요. <gasps> 맞네, 얘네. 아, 얘 만나기 위해서 사냥 라이센스가 이 단계가 되어야 되고 낮 열두 시 이후 맵 전체에서 등장한대요. 오, 테드셀리. 야, 얘를 만나네?
어. 아, 그래? 어, 그래? 어, 그게 다야? 아, 그래? 프리미엄으로? 뭐야, 이거? 뭐 얼마나 이게, 야, 이게 다야? 음, 얼마나 비싸게 쳐주길래. 음, 사냥에 관련된 아이템 이런 건가 보다. 이거 팔까? 체력을 별로 안 높여주는데? <gasps> 헐. 미인이라고요? <laughs> 헐, 얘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와우. <laughs> 와. 오. 오. 대박. 사고 싶다. 근데 돈이 없다. 이야. 우와. 아, 삽이었어? 공격도 되네. 오메. 에? 십이? 너무 짠데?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게, 아, 세구나. 고기 그냥 다 팔아도 되겠는데요? 아, 뭐야. 이거 그냥 다 팔자. 어, 다시 구우면 되지. 우와. 아, 에이, 이건 좀 짜다. 아, 큰 닭다리여야지 그랬구나. 아, 그럼 테드셀리는 이게 전부인가 봐요. 아, 나 근데 아까 휘파람 소리 너무 무서웠어. 아니, <laughs> 승아, 지금 분위기가 딱 이러잖아요. 지금 이런 분위기에 갑자기 이상한, 어, 어. 이상한 막 그, 소리가 막 나면서. 그래서 테드셀리는 저게 전부네요? 정착하지 않고 맵을 돌아다니는 특이한 엔피씨. 테드셀리. 음, 난 열두 시에 그냥 마을의 곳곳에 돌아다니고, 지미는 은행에 백만 딩크. 걔가 누구지? 음, 다시 채광을 좀 봐볼게요. 아, 오토바이나 수레 같은 거 끌면은 몬스터들이 공격을 안 한대요.
아, 그러네. 지하광산에서 열한 시가 되면 땅이 흔들리면서 퇴장 시간이 임박했음을 <laughs> 알려준대요. 열두 시가 넘으면 데미지가 들어오고. 아, 응? 박쥐 재단이라는 것도 있네? 아, 광산에 들어갔을 때는 모드를 바꿔야 되는 거구나. 그래서 그렇게 멀미가. 하하하. 어, 힘드네요. <laughs> 아, 근데, 어, 그러면 프랭클린 얘네들은 다 어디서 어떻게 데려와야 되는 거지? 지금 뭐, 이렇게 해서 돈 버는 거는 너무 힘들 것 같고요. 음, 뭐 하나라도 완성을 해봐야겠어. 쟤 진짜 많이 쳐준다. 근데 닭다리가 큰 것들만 좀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기본 닭다리, 나 아까 고기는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고. <laughs> 아까 광산에서의 그 피로도가 실제로 쌓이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멀미 나지, 길 못 찾지. 그리고 수레 같은 게 있어야지 루비 같은 것도 한 번에 옮길 수 있대요. 아, 나 루비 얻고 싶다. 떼부자 될 텐데. 어, 저게 야생화인가 보다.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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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하나밖에 안 자랐는데 캐가야 되나? 아까 그것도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냥 한번 캐본 거라. 일단 재료가 뭐뭐 필요한지부터. 사실 엔피씨들이 와야지 이것저것 팔기 좋을 텐데. 이 땅에서 찾는 거는 이제 좀 힘들어서. 송전탑 어디야? 저쪽인가 봐. 여기가 아닌가 본데요? 음. 근데 물 사이로는 못 갈 것 같고. <laughs> 하나라도 걸려라. <laughs> 외출하기?
오. 응. 어디 보자. 이거랑 이거를 찍어가지고 한 번에 여기랑 저기랑 다 갖고 올 수 있게 할까봐요. 어차피 이거 다 재료 있거든요? 이 재료들은 다 갖고 있는 것들이니까 일단 다시 집에 가야 된다는 게 조금 싫긴 한데 <laughs> 귀찮지만 야, 멀다. 얼른 갔다 오도록 할게요. 다 왔어요. 이제 물건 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너무 멀어서 지금 위에부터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? 여기? 아닌가? 그 거리가 그 거리인가? 얘가 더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뭐 재료는 다 똑같을 테니까요. 일단 챙겨볼게요. 음, 일단 필요 없는 것부터 먼저 넣고. 아, 이거 있으니까 되게 좋네. 음, 날개를 깃털 깃털 됐다. 그리고 여기 아까 음, 이거 여섯 개 필요하네? 아, 나 그 다 가져가. 어? 이거밖에 없는데? 헉, 네 개밖에 없네? 음, 씨디는 많다. 전선도 많고요. 얘도 많은데 얘가 없는데? 음, 헷갈리니까 얘는 넣어주고. 아이고. <laughs> 제가 없네. 그러면 더 하고 다녀야 되겠는데? 아, 이거 시간 이런데 갔다 올 수 있을까? 아이 참. 그럼 일단 재료를 찾고 내일 가든지 하, 해야겠다. 음, 그게 잘 안 나오는구나. 음, 물속에? 어? 에너지 떨어져. 고기가 더 많이 올려주나? 아, 그러네. 고기가 생명이네? 그러면 캥거루를 <laughs> 잡아야 되는 거구나. 에너지는 닭다리로 먹으면 되고. 아, 아무거나 막 먹으면 안 된다. 닭다리는 에너지. 캥거루가 에이치피네? 어, 왜 근데 저걸 다 하나로 알고 있었지? <laughs> 말도 안 돼. 갑자기? 이걸 좋아해야 되는 거죠? <laughs> 잠깐만. 갑자기 너무 안 믿겨. 너무 쉽게 나왔어. 헤헤헤, 돈 벌었다. 신기하네.
그 재료가 나와야지 두 개를 한꺼번에 할 텐데. 여섯 개인데 두 개만. 아, 이런 데서도 나오구나. 굳이 막 마른 땅 뭐 그런 데 갈 필요도 없네. 신기하다. 응? 근데 오늘은 진짜 빨리 나왔는데요? 어떻게 저렇게 빨리 나와? 아니, 처음에 뭐지? 이러고 보고 있다가 뭔지 몰라가지고. 집 가까이에 저런 게 있었다니. 오, 여기 넓어서 많이 나오겠다. 응? <laughs> 조준하는 게 너무 힘들다. 어우, 진짜 안 나오네? 흔하지 않구나. 그니까 개수가 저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열 시 사십 분이다! 집에 가야 돼! 집에 가야 돼, 집에 가야 돼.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지고. 빨리 가야 돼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, 진짜. 광산에서 너무. <laughs> 아, 다음에 광산 어떡하냐. 박쥐 너무 싫어. 박쥐만 없어도 좋을 것 같은데. 아, 어, 근데 길을 못 찾겠는데? 이거 큰일 났네. 어, 얘 누구지?
누군지만 볼게요. 아니, 비 왜 이렇게 많이 와요? 하루 종일 오네? 며칠씩 오네, 며칠씩. 아, 얘구나. 어. 아, 얘는 이렇게 팔고 있어서 뭐 못 보는구나. 양파랑 이건 뭐죠? 사탕수수. 아, 왜 프랭클린은 안 와? 혹시 프랭클린 하려면 뭐 올려야 되나? 음, 프랭클린이 이거 좋을 것 같은데? 보는 것만으로도 묻힌 아이템. 이게 그러면 그런 건가? 이게 탐지를 막 하는데 발견이 됐어요. 그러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이나 보다. 어, 어, 많이 모아야 돼. 이천, 삼천? 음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<laughs> 진짜. 다음에는 이게 뭐야? <laughs> 다음에는 좀 더, 어, 뭐, 돈도 많이 벌고, 광산. 광산 한 번 더 가봐야겠지? <laughs> 그러면 얘 어디 보는 거야? 그러면 다음에 보기로 할게요. 안녕. 귀여워. <laughs> 여러 가지 많구나. <laughs>